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그 옛날 사진이 마땅치가 않아요. 예, 근데 여기는 저만 살고 다 죽었어요. <laughs> 네, 다 돌아가셨어요.
어,
1971년 21살 어린 나이로 베트남 전쟁에 참전한 고영돈 어르신.
네, 그런 것 같아요. 야, 가운데는 우리 스님 하사인데요. 죽었고, 제가 무전기를 했어요. 근데 잘 안 보여요.
우선,
응답해가지고, 이제 그걸 꼭 가르쳐드릴게요.
전쟁은 동고동락하던 전우들뿐 아니라 그의 두 다리도 앗아갔습니다.
네, 이런 상태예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들어서 해드리죠.
네.
여기 전투 중에 이제 부비출혈이라고 아실 거예요. 전투 중에 부비출혈에서 양 다리를 잃었어요.
이후 의족이 그의 다리가 되어주었다는데요. 오랜 시간 다리가 되어준 고마운 의족이지만 착용 후에 불편함이 적지 않았습니다.
네, 발목이 안
아, 이건 지팡이가 있어야 되는.
국가보훈처는 그와 같은 불편을 겪는 국가 유공자들을 위해 로봇 의족을 보급하고 있는데요.
여기 처음이니까 이게 넘어가야 돼요.
덕분에 그의 삶에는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먼저 의족은 이거 스타킹을 한 10개 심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요즘에 요 의족을 만들어 놓고서는 요거 하나 끼면 이제 되니까 얼마나 편한지 모르겠어요. 운동을 한 4km 내지 8km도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스마트 속으로는 더 많이 돼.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까지지가 않으니까요.
밭일이나 운동도 불편 없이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전원을 켜면
소리가 나요.
이렇게 해서?
그의 다리에 딱 맞는 맞춤 의족이 된다는데요.
요게 센서예요, 요게.
아, 이게
요게 네 개가, 예, 예. 요게 쳐지고,
그렇게 해서 이게 바닥에서 이렇게 감지해서,
네네. 누르면은, 이렇게 놓으면 이게 센서가 움직이는 거예요.
관절이 고정되어 있는 일반 의족과는 달리 로봇 의족은 센서를 통해 발목의 움직임을 측정합니다.
예, 펴주죠.
아, 이게 좀 굽혀졌다가,
예. 예. 누르면은 이제 탁 펴주는 거예요. 앞을. 움직이는 소리가 본인은 느끼는데 옆에 사람들 이렇게 짚으면 탁 올라가지고, 예.
아, 아, 여기 소리가.
덕분에 보행 속도와 보폭을 개선해 훨씬 편안하게 걷는 것이 가능합니다.
국가 유공자들을 대상으로 1차 일상생활을 테스트한 후 사용자들의 의견을 반영해 더 가볍고 편안한 사용이 가능하도록 보완했다는데요.
예, 맨 처음에는 무게도 그렇고요. 그 배터리도 한 4시간뿐이 하는데 이건 8시간 정도. 예, 저 이제 많이 걷지 않으면 하루 12시간 정도도 사용 가능해요.
1차에 비해서 두 번째 모델이 좀 바뀐 게 뭐, 아까 무게 부분이
네, 더 좋죠. 아, 무게, 또 요 배터리, 요것도 많이 작아졌어요.
좀 오래 가는 것도. 아,
예, 여기 이제 저걸 하면은 작아졌으면 더 이제 좋은 건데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그의 새로운 다리가 된 로봇의족. 국가보훈처의 지원 사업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편안하게 걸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기계 비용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그거는 전부 보훈병원 보장구 센터에서 다 5년마다 한 번씩 교체를 해줘요. 의족은.
아, 굉장히 도움이 되겠어요?
네.
그런 부분들이 어떨까요?
아, 좋죠. 그거 안 해주면 어마어마한 돈을 어떻게 개인이 못하죠.
어,
정부에서 해주니까 고맙죠.
보훈은 나라를 위해 헌신한 분들에 대한 국가 차원의 보답입니다. 선진국일수록 보훈은 국정의 중심에 있습니다. 나라를 위한 희생의 가치를 제대로 예우하는 것이 국가 안보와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국내 국가유공자와 유족들은 정부로부터 다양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간 보험급여금을 두고 많은 의견들이 있어 왔습니다. 김영은 어르신에게 그날의 기억은 아직도 선명합니다.
그럼 처음 입대한 날짜가 이제
1949년 7월 30일.
49년. 그러면 연세가 그때 어떻게 됐을까요?
그때 20살 있었죠.
20살. 그러면 거의 입대하고 1년 만에 전쟁이 터진 거죠?
예, 예. 이걸 참전한 거
당시 백골부대에 배속된 그는 낙동강 전투, 경북 안강기계지구 전투 등에 참전합니다.
89년도, 69년? 예.
쉴 새 없이 날아드는 포화를 뚫고 죽을 고비를 넘기기 수차례.
그 이제 일개 중대의 위생병이 몇 명씩 이제 파견이 됩니다. 그래서 나를 압박붕대를 메고 이 다리 관통한 데를 매주고 치료를 해주고 옆에 있다가 그 친구가 총에 맞아 죽었어요. 그 자리에서.
그럼에도 다시 전장에 나선 건 마지막까지 군인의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모양이 다르지만 그때 당시에 지금
이렇게 훈장을 보실 때마다 좀 남다르시겠어요? 느낌이 좀 예전.
예, 그 당시에는 뭐 다 치열하게 전투에 참가해서 전쟁들을 많이 하고 공로를 많이 세웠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최전방에서 목숨 아끼지 않고 내가 전쟁은 꼭 이겨야 되는 그런 신념으로 여기에 지금
6.25 전쟁이 남긴 건 영광의 기억만은 아닙니다.
여기요, 만져봐요.
아, 여기에 뭐가, 아, 불룩한 게 있네요.
예, 이만한 게 있죠.
그게, 아, 이 파편이 아직도 있는 건가요?
이게 이런 게 파편. 예.
특히 오른 팔목에 박힌 파편으로 행동에도 제약이 많다는데요.
예전에 글씨 잘, 아, 네 글자 쓰면.
이제 이러면 쉬어야 돼, 이제. 예.
나라를 위해 젊은 날을 바친 대가는 컸지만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 해도 똑같은 선택을 할 거란 노병. 정부는 김영은 어르신과 같이 나라를 위해 싸우다 다친 전상 군경을 예우하기 위해 아파트 특별 분양, 자녀의 학자금 면제 같은 비금전적 보상을 지원 중입니다. 보훈 급여금으로 불리는 금전적 보상도 지원 중인데요.
앉으시면 됩니다.
실명이에요.
왼쪽 눈 실명이시고, 오른쪽 귀가 좌측.
이쪽에. 그리고 좌측 난청이고요. 다 다리는 부러졌더니.
아, 여기가 이렇게.
이게 다 파편이 베꼈던 거야.
아, 여기가.
많은
이들 상이 군경들이 서운함을 토로하는 부분은 전상수당 금액이 너무 낮다는 점입니다.
전선수 다 아이 다리가 이미 부러지고 하지 눈날이 빠져나가고 했는데 그거는 죽어도 넘어 죽은 거지.
나라를 지킨.
전상수당의 터무니없이 낮은 금액은 비슷한 성격의 참전 명예수당과 비교하면 그 차이가 더 명확합니다.
어디가 다치셨어요?
참전 명예수당은 전투에 참가했지만 크게 다치지 않았다는 이유로 제외됐던 분들의 예우 차원에서 만들어진 수당입니다. 지난해 참전 유공자 1인당 지급되는 참전 명예수당은 월 32만 원으로 상이군경 전상수당의 16배에 달합니다. 상위용사들은 전투를 하다 장애를 갖게 된 자신들이 그냥 참전만 한 이들보다 못한 대우를 받는 게 잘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그걸 내가 부족하고 힘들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어느 사람에게 내가 가서 얘기를 한다면은 그것이 먹어들지 않아요.
전상수당이 참전 명예수당보다 적은 이유에 대해 보훈처는 인상 속도의 차이 때문이라는 설명입니다.
실제 2002년 시행 이후 가파르게 인상된 참전 명예수당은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3년간 10만 원이 인상됐습니다. 이에 비해 1992년 7천 원으로 시작한 전상수당은 28년 동안 불과 1만 6천 원이 인상됐습니다. 물론 금액으로 희생의 값어치를 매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평생 장애를 가질 정도로 공헌했음에도 상대적으로 낮은 수당을 지급하는 건 정책적 배려가 부족했다는 생각입니다.
우리들 이 상이군인들은 진짜 사주에서 국가를 위해서 헌신한 사람들인데 그걸 나몰라라 하고 다른 단체에 비해서 보상을 안 하고 있는 것은 너무나 이 국가에서 도외시하고 있고.
그런데 같은 상이군경 사이에서도 보훈 보상금을 두고 현실적이지 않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훈 보상금의 경우 전쟁 참전과 군 복무 중 부상을 당한 상이군경에게 매달 지급되는데요.
전쟁 참전이나 군복무 중 부상을 입어서 정부에서 정한 등급이 1급 1항부터 7급까지 11개 등급이 있습니다. 두 눈이 실명된 경우는 1급 2항, 한쪽 팔을 잃은 경우는 2급, 한 다리를 무릎 이하에서 절단한 경우는 5급, 한쪽 눈을 시력을 잃은 경우는 6급 1항입니다.
보훈 보상금은 등급별로 차등 지급되기 때문에 아래 등급으로 내려갈수록 낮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1급 1항 같은 경우는 316만 5천 원을 316만 5천 원에서 7급 같은 경우는 49만 6천 원까지 이제 보상금이 지급이 됩니다.
문제는 상위 등급별 보상금 차이를 비교했을 때 유난히 격차가 큰 등급이 있다는 건데요. 다른 등급 간 격차보다 훨씬 크다 보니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상위 등급 간의 보상금 격차가 많은 구간들이 있습니다. 6급 2항과 6급 3항의 보상금 차이는 45만 6천 원, 6급 3항과 7급은 43만 4천 원입니다.
최저 등급인 7급 상위자의 경우 차등 지급되는 건 감안하더라도 지나치게 금액이 적다는 논란은 7급이 2000년에 신설된 이후부터 계속 제기돼 왔습니다. 보상금 격차에 대한 상대적 박탈감도 해소해야 하지만 7급 보상금 인상이 필요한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이군경 중 기초생활 보장 수급을 받는 비율이 81%가 7급 상위자인데요. 7급 상위자의 경제적 안정을 위해서 시급히 보상금 수준을 개선해야 하는 것이 큰 이유 중에 하나지만 여기에는 또 다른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7급 보상금 때문에 사회복지 혜택을 못 받는 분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20년 넘게 불합리하게 유지되어 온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개선이 되어야 될 거고요. 정부에서 이 보상 기준을 좀 체계적으로 그리고 합리적 근거에서 좀 지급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작진은 보훈 급여금에 할 말이 있다는 이가 있어 만나봤습니다. 매년 6월이면 생각나는 아버지를 찾아 현충원에 왔습니다. 70을 넘긴 세 사람은 모두 6.25 전쟁 당시 아버지를 잃은 6.25 전몰 군경 유자녀입니다. 참배를 마친 최면택 씨는 빼곡히 적힌 이름들 사이에서 아버지의 흔적을 찾아봅니다.
요분이 아버님이시죠?
네, 최종성 선생님 이제 아버님.
예, 종성. 그리고 최종성이 아버님이시고 뒤에 최종철, 이거 삼촌이고 이분은 전사하신 거죠.
예, 예.
아버지들은 각기 다른 전투 중 돌아가셨지만 아버지 없는 삶을 살아야 했던 세 사람의 인생은 비슷하게 닮아 있습니다.
내 아버지를 원망만 하고 살았다니까. 왜? 아버지가 살아계셨으면 우리가 이렇게 고생을 안 했을 것이고 저기에서 살았을 텐데 지금 어렸을 때는 물론이고 나이 들어서도 어차피 배운 것이 시원찮고 이제 밑바탕이 안 되다 보니까 참 어렵게 살아요.
통상적으로 전투나 공무수행 중 아버지가 사망한 미성년 자녀들의 경우 성인이 될 때까지 매월 보훈수당이 지급됩니다. 부양해야 할 가족을 사망한 유공자를 대신해 국가가 책임진다는 취지인데요. 하지만 6.25 전몰 군경 유자녀들의 경우 그런 지원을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전쟁 이후 폐허가 된 대한민국은 유자녀들을 지원할 재원이 턱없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어머님은 혹시 이거 관련해서 뭐 생전에 보상금을 좀 받으신 건가요?
받은 건 없고 81년도에 사망했다고 신고하니까 이제 매장 보상금이 뭐 매장하라고 매장비가 뭐 조금 나오더라고.
예. 음.
늦게나마 정부가 문제를 인지하고 2001년부터 그간 지원을 받지 못한 성인 유자녀들에게도 수당을 지급했지만 그나마도 어머니가 1997년 12월 31일 이전 사망한 경우에만 받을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사망 시점을 기준으로 수당 지급이 결정된다는 것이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비판이 많았는데요. 때문에 2015년 국가유공자법 개정으로 어머니가 1998년 이후 사망한 경우에도 수당을 지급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수당 금액에 차이가 있다는 점인데요.
1998년 1월 1일 이후에 어머니가 돌아가신 분하고 1998년 1월, 12월, 97년 12월 31일 이전에 돌아가신 분하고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요.
예.
그 차이 자체도 나서는 안 되는데 지금 나고 쉽게 그 얘기자면 98년 1월 1일 이후에 한 사람들은 34만 8천 원 타요.
어.
그러니까 그 금액 자체가 하루 사이에 쉽게 말해서 3배 차이가.
음.
아예 수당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국가유공자법 제13조와 16조에 따라 6.25 전몰군경 유자녀 수당은 가장 연장자인 한 명에게만 지급되고 있는데요. 따라서 앞서 언급한 어머니의 사망 시점을 기준으로 수당을 받을 수 있는 것도 형제 자매 중 가장 나이가 많은 단 한 명뿐입니다. 같은 아버지의 자녀로 태어나 똑같이 아버지의 부재를 겪고 그로 인한 고통의 크기가 같음에도 연장자를 제외한 나머지 자녀들은 수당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삼형제 중 막내인 이명섭 씨도 수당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보상금 전혀 받은 게 없고, 은행은 지금은 한 달에 118만 원인가 이렇게 받고 있어요.
같은 유가족 유자녀들인데 맏이한테만 준다는 게 좀 불공평할 법도 한데요.
불공평한 게 아니고 이건 진짜 홍건 왕조 시대나 있을 수 있는 법이죠.
수당을 받지 못하는 유자녀들은 이 상황이 당연히 차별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문제로 인해 형제 간에 싸움이 일어나는 경우도 부지기수라는데요.
그렇게 따로따로 주다 보니까 무슨 문제가 생기면 형제들 간에 지금 완전히 그 원수지간이 돼버렸어요. 왜?
음.
형님 타는데 왜 나는 없고, 또 생활이 어려운데 조금 보태달라고 무슨 소리냐고 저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예 형제지간에 발도 끊겨버리고 지금 다 해서 아주.
음.
헌법재판소는 지난 2018년 전몰군경 유자녀가 낸 국가유공자법에 대한 위헌 법률 심판에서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녀 중 나이가 가장 많은 한 명으로 수급권자를 제한하는 것은 평등권을 침해해 위헌 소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헌재는 해당 조항의 개정 시한을 2022년 12월 31일로 못 박았는데요. 이제는 국회와 국가보훈처 등 관련 기관들이 답을 내놓을 차례입니다. 나라를 위한 공헌에 대한 보상이었지만 대상자 간 차별감 조장 논란이 불거진 보훈급여금. 이들이 바라는 건 특권이 아닌 납득할 수 있는 예우입니다.
금년에는 회복, 포용, 도약 대한민국 2021을 위해 업무 목표를 국가가 책임지는 영예로운 보훈으로 설정하고 6.25 전몰 군경 자녀수당, 전몰 순직 군경 유족 보상금 등 그동안 형평성 문제가 지적되어 온 보훈급여금에 대해서도 합리적 기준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올해 1월 있었던 업무 보고에서 국가보훈처는 일부에서 제기된 보훈급여금 형평성을 제고하겠다는 방침을 밝힙니다.
또 저희가 올해 좀 주력을 하고자 하는 것들이 지금 보훈보상금을 인상하는 과정에서 분야별로 좀 이렇게 불균형적으로 인상이 되다 보니까 좀 이 형평성 논란이 좀 있습니다. 저희가 봐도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한번 종합적으로 개선하는 대책도 지금 현재 연구 중에 있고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연구 중인 보상 모형은 보훈급여금 인상 과정에서 발생한 격차 등을 해소하기 위한 것. 이를 통해 보훈 대상자나 국민들이 좀 더 신뢰하는 보상 체계를 마련할 수 있을 걸로 기대합니다. 아울러 국가유공자와 유가족의 명예로운 삶을 지원하기 위해 올해 보상금을 주요 경제지표보다 높은 수준으로 인상했고요.
매달 15일에 들어요. 160.
169만 3천 원?
네.
이게 그럼
이거 뭐야?
이게 뭐예요?
이거는 전쟁수당 9만 원하고 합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2017년 이후 수년째 월 23,000원이던 전상수당은 올해 9만 원으로 4배가량 인상했습니다.
아직 만족스러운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국가가 최소한의 성의를 보였다는 게 상이용사들의 생각입니다.
많이 부족해요. 부족하지만 그래도 나의 이걸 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다는 걸 내 마음으로다가 참 감사하다.
뭐 정부에서 이거 하는 걸 우리가 어떻게 더 한다는 건 뭐 얘기할 수가 없는 거고, 물론 뭐 더 올려주고서 우리가 만족하게 하게 해준다면 아 그게 그 이상 뭐 더 바랄 게 있겠습니까?
합리적인 보상과 함께 보훈 희생에 보답하는 근본적인 방법은 두 번 다시 전쟁이 없는 평화의 한반도를 만드는 것입니다. 한반도 비핵화를 위해 공조 방안이 논의된 한국과 미국의 첫 번째 정상회담에 그 어느 때보다도 기대가 쏠렸던 배경입니다. 코로나19 이후 첫 외국 방문으로 미국을 찾은 문재인 대통령. 3박 5일간의 일정 동안 올 초 출범한 바이든 신행정부와 양국 간 경제, 코로나 백신, 한반도 현안에 대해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단독회담, 소인수 회담, 확대 정상회담까지 총 171분간 진행된 회담에서 두 정상이 재확인한 건 한반도 비핵화를 향한 확고한 의지입니다.
바이든 대통령님과 나는 앞선 회담에서 한미동맹 강화와 한반도 평화의 공동의지를 확인했습니다.
I look forward to continuing our discussion today here and growing the U.S.-ROK relationship further as we take on new challenges and we take them on together.
양 정상은 항구적 평화 정착을 위한 수단은 외교, 대화가 필수라는데 뜻을 함께 했는데요. 정상회담 직후 발표된 공동성명에는 미북 대화가 4.27 판문점 선언과 싱가포르 합의를 기초로 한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협상의 연속성이 확보가 됐다는 평가입니다.
다만 대만 해협의
Our two Also share a willingness to engage diplomatically with the DPRK, to take pragmatic steps that will reduce tensions as we move toward our ultimate goal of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바이든 대통령의 성킴 대북 특별대표 임명을 환영합니다. 미국이 북한과 대화를 통한 외교를 할 것이며 이미 대화의 준비가 되어 있다는 강한 의지의 표명이라고 봅니다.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 다시금 확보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동력. 공은 이제 북한으로 넘어갔습니다. 해마다 6월이면 대한민국은 순국선열을 추모하고 국가유공자의 공헌을 되새깁니다. 진정한 보훈은 국가유공자와 유가족들이 명예를 느끼고 국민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자부심을 가질 때 완성될 것입니다. 올해 6월은 모쪼록 대한민국의 존재 가치와 품격에 대해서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